자, 천이십사. 이 영상을 보시는 대표님들은 대부분 아마 법인의 재정 상황에 뭔가 문제가 있으시거나 법인의 어떤 현금이 돌지 않거나 어쨌든 법인의 문제를 타개할 방법을 어떻게 찾아볼까 하다가 아마 여기까지 이제 오시게 되었을 텐데요. 일단 이 숫자가 뭘 의미하냐면 이천이십삼 년도에 법인회생을 신청한 그런 회사의 어, 수입니다. 이게 기사를 보시면 역대 최대 신청 이런 말이 계속 나오고 있어요. 그만큼 법인회생이나 법인파산에서 이렇게 어려운 한계 기업들이 증가하고 있다라고 이제 이해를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사실 천 개면은 많은 수치는 아니에요. 당연히 이제 천 개나 되는 기업이 무너지고 있다는 거는 굉장히 슬픈 소식이긴 하지만 실제로는 법인회생을 통해서 소생할 수 있는 많은 기업들이 이 법인회생이라는 절차를 잘 몰라서 내가 지금 상태에서 경영적 판단을 할 때 매출을 더 일으켜야 되냐, 재정관리를 해야 되냐, 예를 들면 거래처 몇 군데서만 돈을 잡아둬도 끝날 수 있는 문제일 수가 있고, 그게 아니라 되게 많은 그런 매출 증대를 통해서 해결해야 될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런 의미에서 법인회생이라는 것이 반드시 진짜 현금이 씨가 말라가지고 당장 직원들 줄 임금도 없다는 상황이 됐을 때만 할 수 있는 제도는 절대 아니거든요. 그래서 오히려 굳이 뭔가 따지자면 자기 자본 가지고 <laughs> 하는 회사들 있잖아요. 그런 데는 필요 없어요. 그게 아니라 타인 자본을 끌어왔다, 은행에 돈을 빌렸다, 또는 투자자가 있다, 어떤 기업이든지 간에 내가 회사 자체 자금만으로 굴러가지 않는 모든 회사에는 법인회생에 대한 부분을 염두에 두고 한 가지 옵션을 가지고 그 회사 경영에 있어서 참고를 해야 된다라는 점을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래서 이 천 개 자체는 수치가 증가한 거지만 객관적으로 수치가 높진 않다. 그러니까 실제로 장부를 들여다봤을 때 어 이거 여기 회생해야 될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하는 기업들은 이보다 훨씬 수치가 몇 배나 훨씬 높다라는 거를 이제 여러분들이 좀 아시면 좋겠고, 그래서 법인회생을 어떻게 진행을 해야 되는데 라는 부분에 대해서 이제 대표님들 머리 아픈 거 많잖아요. 그러니까 머리 아픈 거 다 빼고 절차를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우리가 사업상 어떤 프로젝트를 진행할 때나 어떤 이제 업무를 처리할 때나 뭐 계약을 진행할 때나 그 일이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다는 거에 대해서 대표님들이 세세하게 하나하나 그게 뭐 어디서 어떻게 제출이 되고 어디로 가고 이런 것까지 다 알 필요는 없지만 굵직한 흐름에 대한 포인트들을 대표님들이 잡고 가셔야 되잖아요. 특히 이제 법인회생 같은 경우에는 말단 직원들이 처리할 수 있는 일이 아니라 대표이사 그리고 재무 담당자의 고도의 판단들이 좀 필요하기 때문에 바쁘시더라도 꼭 챙기고 가셔야 되는 부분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좀 키포인트를 중심으로 말씀을 드릴 테니까 끝까지 잘 시청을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궁금하신 거는 댓글을 달아주시면 제가 다 답변을 드리도록 할게요. 이렇게 쭉 한번 가봅시다. 자, 시작! 끝! 이 법인회생에 있어서는 이 시작이 신청서 접수. 우리가 법인 회생에 있어서 이 전에 당연히 회생이 가능하냐, 가능하면 어떻게 가능하냐, 어떤 식으로 진행을 해야 되냐, 이득이 되냐 안 되냐, 뭐 이런 것들은 다 이 사전 단계에서 판단을 당연히 이제 대표님들이랑 저랑 하겠죠. 근데 검토를 일단 했어요. 어, 회생 가능할 것 같다. 지금 이 신청을 통해서 법인이 이런 이득을 볼 수 있을 것 같다 라고 하면 이제 신청서를 작성을 하게 되겠죠. 누가? 우리가 로펌에서 작성을 하게 되겠죠. 우리는 이제 이러이러한 법인을, 법인이고 이러이러한 업을 영위하고 있었는데 잘 안 돼서 지금 법인회생이 필요하다라는 내용들이 이제 필요하겠죠. 그래서 이 단계에서 같이 이제 제출되는 어, 신청이 있는데, 보전처분 그리고 포괄적 금지명령 신청입니다. 이게 뭐냐면 갑 회사가 있고 바로 여러분들의 회사입니다. 채무자. 이 회사의 채권자들인 A사, B사, C사가 있을 거고, 이 A사, B사, C사는 갑한테 받을 돈이 있는 회사들이에요. 우리가 갑 입장에서는, 우리 채무자, 대표님들 입장에서는 줄 돈이잖아요. 그래서 제가 마이너스라고 할게요. 마이너스. 우리 그 대표님들은 회사가 받을 돈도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럼 A 다시라고 할게요. B 다시. 또 내가 받을 돈이 있겠죠. 내가 받을 돈이니까 플러스라고 할게요. 이런 상황에서 회생을 들어가게 되면 이 뭐 다 어떻게 주고받아야 되는 거야? 그럼 내가 헷갈리잖아요. 이거를 법원에서 스탑! 다 멈춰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보전처분이나 포괄적 금지명령이 하나하나가 뭐고 어떻게 어디까지 효력을 미치고 이런 걸 다 떠나서, 특히 요 단계. 왜냐면 내가 줄 돈이니까. 내가 돈이 없잖아요. 우리 회사가 돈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내 입장에서 줄 돈에 대한 관계를 모두 스탑하는 그런 절차를 신청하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 B사 너 갑사한테 돈 받지 마. 집행도 하지 마. 압류도 하지 마. 반대로 갑사는 어떤 의무를 가지게 되는 거냐면, B사가 돈을 달라고 해도 주지 마. 심지어는 갑사가 A랑 B는 됐고 이 C만 좀 챙겨주고 싶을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은 채무자 갑사가 C사에 줄 돈을 얘만, 이 회사만 챙겨주는 것도 금지가 돼요. 그러니까 주고받는 모든 거래가 금지가 된다. 그 거래라는 게 아니, 그 상거래가 금지가 된다는 게 아니라 현금, 그러니까 돈을 주고받는 그런 채무를 갚아주고 하는 그런 행위들, 그게 이제 금지가 된다라고 보시면 되고, 그거를 신청하는 거예요. 너무 좋죠. 대표님들이 이거 좀 부담스럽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이거는 회사 입장에서 무조건 좋은 거예요. 왜냐면 이거를 해야 돈이 돌아요. 이게 통장에 돈이 안 들어오는 게 아니라요, 여기만 안 주는 거기 때문에 회사 입장에서는 돈이 계속 쌓여요. A사랑 B사랑 C사만 있겠어요? 은행이잖아요, 은행. 그러면 내가 이자 매달 그 내느라, 특히나 원리금 납부하는 그 회사도 있을 거고, 나가야 될 돈들이 싹 다 막히니까 회사에서는 계속 돈이 쌓이겠죠. 그거를 잠깐 숨통을 틔워주는 거예요. 그래서 신청서를 접수하면서 내가 이런 회사다, 그리고 이제 보전처분 포괄적 금지명령을 내려주세요 해서 결정이 굉장히 빨리 나거든요. 보통 한 삼 일에서 오 일 정도 걸리고, 뭐 많이 걸리면 한 일주일 정도 보시면 돼요.
삼 번 돈. 그러니까 무슨 돈이냐면은 이게 법원을 이용할 거면 여러분들이 법원을 이제 좀 이용하겠습니다, 판사님 이 제도를 좀 이용하겠습니다라는 수수료가 필요하거든요. 그게 인지송달료도 있고 예납금도 있고 또 변호사 보수도 있고 이제 여러 가지가 있는데, 어쨌든 약간의 돈이 좀 필요하다. 그게 대부분 대표님들 기준으로 한 몇백만 원 정도면 될 거예요. 왜냐면 수천만 원이 들어가는 회사는 조금 더 큰 회사들이니까. 그렇게 해서 이제 인지송달료 등이 마련이 되면 법원에서 명령이 날라오게 되고 거기에 납부를 하시면 돼요. 다음 단계가 대표자 신문 인데요. 이거는 말 그대로 이 회사를 운영하는 분이 이 회사를 가장 잘 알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 대표자를 불러서 법원이 어떤 회사이고 그리고 어떤 경쟁력을 갖고 있고 이 회사가 어떤 계기로 해서 어려워졌고, 근데 법인을 회생시킨다는 거는 법인을 살리고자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어떤 어떠한 근거로 어떻게 어떻게 좀 살릴 수 있다라는 거에 대한 가이드 같은 것들을 이제 법원에다가 이제 설명을 좀 해줘야 돼요. 그래서 이거를 마치 이제 검찰 조사처럼 생각하실 필요는 없고, 그냥 가서 내가 가장 잘 아는 사람이니까 내가 가서 잘 어필해야지 우리 회사가 살릴 수 있다. 마치 투자자들 앞에서 그 아이알 하는 것처럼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이거는 사실 미리 준비를 다 해요. 신문 사항에 대해서는 이제 저희가 다 준비를 해서 답변까지 다 준비를 해가지고 사, 사전 신문 준비도 좀 하고 해가지고 이제 참여를 하기 때문에 뭐 걱정은 안 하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개시가 나는데, 우리가 이제 개시라고 하면 어 이거 뭐 별거 하지도 않았는데 그럼 뭐 끝난 거야? 개시가 된 거야? 라고 생각을 하실 텐데 그건 아니에요. 이건 말 그대로 법인회생 절차를 시작한다 이런 의미예요. 그래서 이제 개시가 나게 되면은 이제 이때부터 목록 을 작성해서 이제 제출을 하게 되는데요. 이 목록이라는 거는 누구의 목록이겠어요? 채권자 목록이겠죠. 내가 갚을 사람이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어쩌고 저쩌고 쭉쭉쭉쭉 있는데, 뭐 누구는 담보고 누구는 신용이고 뭐 누구는 거래처고 뭐 이런 것들을 이제 적어서 이제 법원에 제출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 채권자 일 번이 누구고 언제 빌린 거고 얼마이고 하는 그런 채권자 목록을 이제 작성을 해서 법원에 제출을 해야 되고요. 이 목록은 채무자 측에서 제출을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채무자의 대리인인 저희가 보통 제출을 하겠죠. 그러면은 여기에 들어간 이제 목록에 대해서는 제가 채권을 인정한다는 뜻이 될 거 아니에요, 이 채무자들이. 그렇기 때문에 여기 이 목록상에 있는 그 채권자 목록상에 이제 저희가 제출한 그 채권자들은 그 금액에 대해서 그냥 일치하는지만 체크를 해주시면 되고, 이거는 그대로 이제 저희가 채권을 인정한다는 그런 의미를 갖는다라는 거를 좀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아까 말했던 그 채권자 목록이 있는데, 만약에 우리 그 티엠에프처럼 채권자가 예를 들면 한 뭐 이십만 명이라고 칠게요. 그러면은 뭐 이십만 명에서 뭐 저희가 십구만 명만 목록을 짰어. 그럼 일만 명이 누락이 될 거 아니에요. 그럼 일만 명의 채권자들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저 채권이 있어요. 이렇게 손을 들어서 얘기를 해야 될 거예요. 그래서 채권자들한테도 내 채권이 있다는 거 신고 절차를 일단 받고요. 그리고 예를 들면 제가 만 원짜리 채권자인데 짜증나잖아요. 팀 멤버한테 돈 못 받은 게. 그래서 이만 원으로 신고를 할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이 목록과 이 시부인표에 대해서는, 그러니까 이 채권이 그래서 얼마다, 이거는 굉장히 중요한 절차예요. 왜냐면은 제가 만약에 특정 허위 채권을 이렇게 업해서 적을 수도 있는 거고, 또는 채권자 측에서 내가 받을 돈이 있다라는 거에 대해서 의도치 않게 정확하지 않게 제출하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거는 이제 은행 같은 경우에는 그런 일이 거의 없는데, 예를 들면 이제 거래처 같은 경우에 내가 얼마를 신고해야 돼? 그러면 채권 원금은 삼천만 원일 수도 있는데, 보통은 이렇게 이렇게 올라가는 게 아니라 삼천만 원 더하기 뭐 언제부터 언제까지의 뭐 이자 이런 식으로 이제 붙여서 올라간단 말이에요. 예를 들면 약정 이자가 오 퍼센트일 수도 있는 거고, 또는 약정 이자 자체를 약정을 하지 않는 경우도 있을 거고, 또는 이 계약의 어떤 그런 피해에 대한 뭐 손해나 이런 것들에 대한 주장을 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굉장히 복잡해요. 이 과정이 우리가 그냥 은행에서 대출 얼마 받았다라는 그런 대출표 같은 걸로만 정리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시부인이라는 거는 시인 부인을 합한 말인데 인정하고 부인하고 이런 거죠. 그러니까 내가 오케이 이거 네 채권 맞다, 이거 네 채권 아니다 라고 하는 그런 절차들인데, 이 절차에 굉장히 많은 시간이 소요되면서 굉장히 전문성이 필요한 영역이에요. 그래서 예를 들면 이거 오 퍼센트나 칠 퍼센트에 따라서 굉장히 이해관계가 달라질 거 아니에요. 심지어는 이 채권자에게 줘야 될 돈이 깎일 수도 있는 거고, 왜냐면 이거는 또 배당받는 그런 순서들이 있으니까. 그래서 이렇게 이제 진행이 된다라는 거를 이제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시부인이 끝나면 대략적으로 이제 얼마를 갚아야 될지가 이제 결정이 되니까 이제 조사 보고서가 이제 작성이 되는 건데, 완전히 시간의 흐름이라기보다는 이제 요런, 요런, 요런 절차가 동시 진행되는 건, 것들도 있는데 좀 시각화하기 위해서 이렇게 하는 거라는 거를 좀 이해를 해주세요. 조사 보고서를 이제 작성을 하게 되는데, 조사 보고서라는 거는 조사 위원, 관리인 두 가지 방식으로 작성이 돼요. 그 개시 단계에서 대표자 있잖아요. 법인 회생에서의 대표이사가 대부분 이제 관리인으로 선임이 되는데, 예를 들면 땡땡 회사의 대표이사 냐, 땡땡 회사의 관리인냐는 실질적으로 하는 역할이 크게 차이는 없는데, 이제는 이 회사를 대표해서 일을 하는 게 아니라 법원에서 이 업무를 수행하는 어떤 관리자의 지위를 부여받는다고 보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이때부터는 이제 관리인이 되는 거고, 그래서 그 관리인 그리고 법원에서 지정한 조사위원이 각자 조사보고서의 작성 업무를 진행하게 되는 거예요. 왜, 왜 조사보고서를 두 번 쓸까요? 이 사람은 객관적으로 이 회사의 상태를 데이터를 보고 어? 뭔가 살릴만한가? 를 판단을 해야겠죠. 그래서 자료를 작성을 해서 법원에 알려줘서 판사님이 어 이렇게 하면 살릴 수가 있겠구나라는 걸 판단할 수 있게 해, 해줘야 되잖아요. 그러면 관리인은 살릴만 하다. 이 관리인은 대표이사잖아요. 이 회사를 살리고 싶어 신청을 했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 회사가 우리가 뭐 계속기업 같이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우리 회사가 지금은 비록 좀 이렇게 부실하지만 경쟁력이 있습니다. 잠깐 이 위기를 극복하면 할 수 있습니다. 뭐 예를 들면 뭐 코로나라서 어려, 어려워졌는지, 또는 뭐 지금 뭐 큰 돈 들어올 게 있다, 뭐 여러 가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런 것들을 살릴만 하다는 부분을 이제 잘 어필하는 방식의 이제 조사보고서를 작성을 하게 되겠죠. 그래서 요 두 가지가 완성이 이제 되면 조사보고서 작성은 이제 끝나는 거고, 이 회생계획안이 이제 들어가는데, 이 회생계획안이 원래 한 번 쓰는 게 아니라요. 한 번 초안을 잡아가지고 법원에 제출하고, 그 다음에 수정해서 또 제출하고, 수정해서 또 제출하고, 수정해서 또 제출하고, 그럼 계속 무한반복해가지고 최종 이제 회생계획안이 확정되는 그런 방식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거 계속 수정해요, 계속. 이거를 계속 수정하는 이유는, 그러니까 내가 이 회사를 살릴 수 있는 방법이라는 거를 내가 굉장히 러프하고 안일하게 뭔가 짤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법원이 좀 더 열심히 좀 짜봐, 더 이렇게 좀 쥐어짜봐 라든지, 아니면은 이거를 이렇게 하는 거는 조금 뭐 부당하다라든지, 또는 현실 가능하지 않을 수도 있죠. 예를 들면 우리가 올해는 이제 매출이 뭐 백억인데 내년에 한 이백억 해가지고 내가 한번 갚아줄게, 막 이런 식으로 현실 불가능한, 실현 불가능한 그런 계획을 짜게 되면은 법원이 또 다시 짜, 다시 짜 이렇게 할 거 아니에요. 그런 과정들을 통해서 이제 회생계획안이 현실 가능하고 수행 가능하게 확정되는 그런 절차가 필요하다라고 이제 이해를 하시면 되고, 관계인 집회, 그리고 관계인 집회 특별조사를 이제 같이 이렇게 넣은 이유는 이게, 이게 맞물려서 이제 진행이 될 건데, 이 관계인 집회는 말 그대로 관계인, 이 회생과 관련된 관계인, 뭐 채권자들이나 그런 이제 주주 이해관계인들한테 집회를 해서 이 회생계획안이 이루어지는 거에 대해서 한번 모여서 뭐 회의랄까? 라는 것들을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보통 이거를 그래서 집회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집회. 그 시위하는 그런 건 아니고 모이는 절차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특별조사는 뭐냐면, 지금 제가 되게 간단하게 얘기했는데 이 과정에 정말 수십 번의 그런 핑퐁 작업이 있거든요. 내면 빠꾸, 내면 빠꾸, 이렇게, 아, 빠꾸 좀 그런가? 반려. 응. 냈다가 반려, 냈다가 반려되는 이 절차들이 계속 법원과 저희 사이에 이루어지고 있어요, 이미. 이런 것들을 다시 특별조사를 해가지고 좀 더 보완하는 그런 작업들이 이제 이루어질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인가. 그 인가는 뭐냐면 말 그대로 이 회생계획안이 납득 가능할 만하고 여러 채권자들에게도 이제 부합하고 현실 가능하다라는 거가 확정이 이제 되는 절차이면서도 가장 중요한 이제 요건 중에 하나가 두 가지인데, 우리가 이제 회생채권자, 어, 회생담보채권자. 저희가 아까 이제 채권을 확정하는 절차를 했잖아요. 그 시부인표를 해가지고 총채권이 얼마고 거기서 각 채권자들의 비율이 얼마고 라는 것들을 확정을 했잖아요. 그 확정된 채권자들 사이에서 분류가 이제 되는 거죠. 뭐 다른 채권자도 있어요. 가장 중요하니까. 여기서 회생채권자의 모음 그리고 담보채권자의 모음, 이 안에서 회생채권자 중에 삼분의 이, 담보채권자의 사분의 삼 동의를 이제 받아야 되는 거죠. 이게 회생채권자 그룹의 삼분의 이 이상의 동의와 플러스 담보채권자의 사분의 삼 동의가 함께 이루어져야 회생계획안이 인가가 되거든요. 그래서 요, 요거는 이제 통과를 했는데 요게 이제 안 됐어.
그럼 안 돼요. 반대로 이제 담보채권자들은 다 동의를 해주는데 회생채권자들이 동의를 안 해주는 경우에도 안 돼요. 그래서 둘 다 이 요건을 통과를 시켜야 되는 거고, 물론 이제 회생채권자들을 설득하는 것도 굉장히 힘들지만 회생채권자들은 그래도 어차피 담보가 없잖아요. 그래서 조금 변수들이 좀 있는데 담보채권자들이 동의를 진짜 안 해주거든요. 그래서 이 담보채권자들의 동의를 이끌어내는 것도 대리인들의 노하우에 해당하는 부분이기도 해요. 그러면은 이 회생채권자, 담보채권자들한테 간략하게 이제 말씀을 드리면, 내가 오십 퍼센트 갚아줄게 갚아줄게 라고 했을 때 어, 오십 퍼센트 생각보다 높은데? 오케이 하는 이제 채권자들 있을 거고, 오십 퍼센트 가지고 누구 코에 갖다 붙이냐, 이거 안 된다 라고 하는 채권자들 있을 거 아니에요. 제가 아까 여러 가지의 핑퐁 작업들이 있다 했잖아요. 제출하면은 반려, 제출하면 반려하는 그 과정들이 다 여기서 이제 이루어지는 거예요. 처음에 이제 삼십 퍼센트 이게 저희가 현실 가능하다 이렇게 했는데, 야 이거 팔고 저거 팔고 저거 팔고 해가지고 사십 퍼센트 만들어 와봐. 그러면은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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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가지고 또 사십 퍼센트를 만들어 봐요. 그러면은 또 채권자가 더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한 사십오 퍼센트를 만들어 봐봐. 이런 식으로 해서 각 은행 기관의 그런 담당자들, 특히 전체 비율에서 높은 동의 비율을 차지하는 그런 채권자들을 중심으로 이제 그런 설득 작업들, 동의 좀 해주세요. 우리가 이렇게 이렇게 하면 동의해줄게. 아 그래요? 그러면은 우리가 그 현실 가능하게 한번 짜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가면서 요런 동의율을 맞추는 작업들을 해서 마침내 이분들이 이제 동의를 하게 되면 이제 인가가 나는 거죠. 그러니까 사실은 이거 없이 직권 인가를 하는 것도 없진 않은데요. 거의 이루어지지 않으니까 이렇게 해서 이제 이 업무가 마무리가 되, 되면 이제 이 업무가 그 뒤로 이제 종결이 되는데, 이거는 뭐 어렵지가 않죠. 그래서 지금 저희가 이 법인회생이라는 거를 신청했을 때 신청하고 대-, 대표님들이 어디까지 내가 알아야 되고 어디까지 관여해야 되고 어느 부분 포인트가 중요하고 어디에 내가 신경을 써야 되고 이제 이런 거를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내가 회사에 로펌에다가 이거를 맡기면 어디까지 이걸 진행을 해주고 라는 것도 이제 알아야 되니까 이제 절차가 이렇게 이렇게 진행된다라는 걸 설명을 드린 거고, 이게 이제 시작하는 단계에서 우리가 법인회생을 한 여러 가지 목적이 있어요. 당장 일, 이 년 정도의 현금 흐름을 막으면 되는 케이스가 있고, 또는 회사의 자금을, 그러니까 대출금을 분할 납부하는 거에 목적이 있을 수도 있고, 또는 이 법인회생 자체를 일단 시도를 해보고 법인회생이 안 되면 법인 파산을 가기 위한 전략으로 회생을 먼저 시도해보는 경우도 있고, 그래서 여러 가지 내가 선택해볼 수 있는 수단 중에 하나로서 법인회생을 고려하는 거지, 법인회생을 선택하는 그 자체의 목적이 법인회생의 통과에만 있는 건 아니라는 것도 이제 여러분들이 좀 양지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일 번 <laughs> 신청서 접수, 이 번 대표자 신문, 삼 번 개시 준비, 그 다음에 사 번 시부인, 그 다음에 오 번 조사보고서 작성, 그 다음에 육 번 회생계획안, 칠, 팔 이렇게 이제 하면 이렇게 십 단계만 통과가 되면 여러분들의 회생이 이제 무사히 마무리가 된다. 겉으로 보시기에는 복잡하게 뭐 아 이거 십 단계나 돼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법인 파산 두 단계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제가 법인 파산 절차가 어떻게 되는지 간략하게 일 분 만에 끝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궁금하신 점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